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 바로 MZ세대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상이 급변하는 지금 여러분은 이 변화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있나요? MZ세대는 디지털 네이티브로서 정보의 바다에서 살고 있는 세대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소셜미디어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현상들을 쉽게 접할 수 있죠. 최근 조사에 따르면 MZ세대의 80%가 하루에 3시간 이상 소셜미디어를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은 어떤 플랫폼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이런 환경 속에서 MZ세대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재정관리 능력입니다. 여러분, 돈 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2022년 조사에 따르면 MZ세대의 60%가 재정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재정관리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지출을 어떻게 관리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제는 지출을 기록하는 어플 한두 개는 기본이죠. 두 번째는 다양한 수입원 확보입니다. 요즘은 한 직장에서만 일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통계청에 따르면 MZ세대의 40%가 사이드 잡을 하고 있고 그중 일부는 자신의 열정을 돈으로 바꾸고 있다고 해요. 직장 외의 시간에 어떤 일을 하면서 소득을 늘릴 수 있을지 고민해 보세요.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은 무엇인가요? 세 번째는 계속 배우는 자세입니다. 변화가 빠른 세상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 2021년 조사에 따르면 MZ세대의 80%가 자기 개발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해요. 요즘은 온라인 강의 플랫폼이 많으니 관심 있는 분야의 강의를 찾아보는 것도 좋겠죠. 여러분은 최근에 어떤 새로운 스킬을 배웠나요? 네 번째는 커뮤니티 형성입니다. 여러분은 친구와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죠? MZ세대는 혼자보다는 함께할 때 더욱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다양한 관심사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에 참여해보세요. 여러분의 관심사에 맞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커뮤니티에 소속되어 있는지 공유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정신적 웰빙의 중요성입니다. 요즘 MZ세대는 정신 건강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1년 조사에 따르면 MZ세대의 30%가 스트레스와 불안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 여러분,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요가, 명상, 혹은 간단한 취미 생활이 좋겠죠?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고 있나요? 결론적으로 MZ세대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재정관리, 다양한 수입원 확보, 계속 배우는 자세, 커뮤니티 형성, 그리고 정신적 웰빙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전략들은 여러분이 미래를 더 밝고 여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은 어떤 전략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